태몽이라는 거는 이 사람의 평생의 운을 좌지우지해요. 어머니 이 아이를 가지셨을 때 분명히 태몽을 꾸셨을 거라고. 엉뚱한 쪽으로 지금 진로를 찾고 있더라. 사주하고 다르게. 이 아이는 교수로 가야 돼요.
아, 진로의 이정표네요. 진짜 말 그대로.
네, 네, 이정표입니다.
선생님, 어, 이번 주제는 태몽입니다.
네.
태몽.
네.
태몽 중요한가요?
많이 중요하죠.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어른들이 드라마도 보면은 그런 게 많이, 어떤 태몽을 딱 꿨는데 마치 맞게 임신이 되는 집안들이 많잖아요.
음.
그만큼 태몽, 태몽이라는 거는 알림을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용 꿈을 꿨다든지 큰 자식이 나온다든지 뭐 호랑이 꿈을 꿨기 때문에 아들을 낳는다든지 뭐 이런 꿈들이 많잖아요. 어, 그래서 태몽이라는 거는 이 사람의 평생의 운을 좌지우지해요. 어, 그래서 뭔가 좋은 태몽을 꿨는데 성장해가면서 그 태몽만큼의 기대치에 못 크는 사람들, 어, 못 찾아먹는 사람들.
오, 어, 네.
그러면 어디 가서 사주는 분명히 좋다고 하는데 얘가 지금 왜 이래 하는 것마다 안 될까요? 이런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제가 여쭤봐요. 분명히 사주적으로 보면은 괜찮단 말이야. 좋단 말이야. 어머니 이 아이를 가지셨을 때 분명히 태몽을 꾸셨을 거라고. 그럼 태몽을 꿨대요. 그럼 그 태몽을 딱 들어보면 답이 있어요.
어, 태몽으로 운명을 알 수 있을까?
당연히 알 수 있죠. 자, 흔히 예로 우리가 가수 장윤정 이분을 가졌을 때 이분 부모님이 태몽을 꾸셨대요.
아, 네네네. 음.
어떤 꿈이냐? 저기 바닷가에서 고기 한 마리가 막 이렇게 오는데 가까이 오는데 딱 보니까 왕관을 썼더래.
어,
봐요. 넓은 바다에서, 넓은 바다라는 거는 큰 무대, 큰 세상을 말해요. 어쨌든 장윤정이가 우리나라에서 국가적인 가수잖아요.
네.
대표적인 왕관을 썼더래. 트로트의 여왕이잖아. 어. 왕관을 썼다는 거는 뭡니까?
올라.
올라간다는 여왕이라는 뜻이잖아요. 어, 그 결론적으로 이 사람이 살아가는데 하는 일이 그만큼 톱이 된다는 뜻이에요.
음,
어. 그래서 이 태몽으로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부모님들이 태몽 꿨긴 꿨는데 기억을 못한다 이러지 마시고 이제는 뭔가 태몽을 꿨을 때 기억을 해두세요. 그러면서 이 아이가 성장할 때 반드시 이 아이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.
아,
어, 그래서 태몽은 굉장히 중요하다. 태몽은 내 인생에 있어서 어떤 어, 이정표의 역할을 하고 내가 뭔가 어, 막힘이 있을 때 문제의 해결을 끌고 나갈 수 있는 알림이다 보시면 돼.
아. 그럼 태몽이 좋은데 못 사는 사람들은 그거를 메꿔주는 건 부모님들이 해주셔야 돼요.
부모님들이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본인이 성장했을 때 본인이 헤쳐나가는 어떤 이정표 역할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. 자, 꿈을 꿔, 이 태몽을 꾼신 분이 대학교에 우리가 사각모 그거를 받았대요. 어떤 교수님한테.
네네. 네.
근데 이 아이가 나중에 학교 진로 결정을 내리러 왔더라고.
음.
근데 엉뚱한 쪽으로 지금 진로를 잡고 있더라. 사주하고 다르게.
음.
그래서 가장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어머니 이 아이 태몽이 있었을 거라고 반드시 이랬더니 그 학사모를 받았대.
어.
이 아이는 교수로 가야 돼요.
아, 진로의 이정표네요. 진짜 말 그대로.
네, 네, 이정표입니다. 어머니 이 아이는 학교에서 남을 가리키는 업을 해야 됩니다.
아.
결론적으로 교수가 됐어요.
오.
박사학위 따가.
대단하시네요.
네. 왜냐, 가장 간단하고 가장 쉬운 문제지만은 현실 속에서 우리가 잘 그걸 융화하기에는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. 어, 그랬을 때 사주와 유유적절하게 잘 대입을 해보면 반드시 답은 있다는 거지.
음. 어. 네, 좀 뜬금없는 질문인데 저는 태몽이 없대요.
없대요? 열심히 노력하고 사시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태몽이 없는 분들은 이렇게 해석해도 될까요? 내가 스스로 삶을 개척해야 된다.
그리고 내 사주가 있잖아.
음, 아, 사주가 있죠.
음, 예, 예,
네. <laughs> 너무 태몽이 빠졌던 것 같아요, 지금.
예.